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 하린이 새로운 소식 들고 달려왔습니다. 지금 시간 같이 신퓨처스 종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일단 차트 전체적인 흐름 보시면 어떻죠? 자, 앞전 10월 21일에 이렇게 업비트에 신규 상장하고 나서 쭉 우상향 추세 흐름을 보이며 상승 흐름이 이어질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를 남기며 무섭게 눌림목, 그 뒤에 여전히 하락 추세 속에 답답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좀처럼 타점을 잡기 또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기서 잠깐 같이 1분봉 차트로 함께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라는 건 이렇게 급등 직전 저점에 진입하는 게 가장 안전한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저점이 확실히 잡혔을 때 매수 타점과 이 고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매도 타점까지 공지해드리고 있는데, 매일매일 꼬박꼬박 제 영상 챙겨볼 시간이 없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 그런 가족분들을 위해 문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유튜브 최초로 24시간 동안 매일매일 한 번도 빠짐없이 이렇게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코인명과 매수가까지 이렇게 자세하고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100% 무료로 현재 알려드리고 있는 이유는 요즘처럼 변동성이 너무 커 힘든 시기 우리 조건 없이 모두 다 극복해보자 라는 마음 하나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함께 보시면 8월 9일 서싱트 종목 매수가 1,450원 부근, 큰 욕심은 절대 절대 금물하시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편하게 또 연락 주시라고 문자 발송해드렸죠. 자, 보시다시피 하루 동안 무려 40% 넘는 아주 좋은 움직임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들 공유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상단에 제 휴대폰 번호로 간단히 기회 문자 보내시면 제가 이렇게 전송 사이트 시스템을 통해 한 번도 빠짐없이 단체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매일매일 많은 가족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 가면서 꼼꼼히 한 분 한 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에 앞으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이 되는 종목들 이렇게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은 상단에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만 챙겨가실 수 있는 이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추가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종목 공유 동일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는 이 텔레그램방으로 받고 싶다 하는 우리 가족분들 또한 걱정 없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신퓨처스 종목 함께 보시면 앞전 무려 44원 가격 자리까지 엄청난 폭등 흐름을 보였던 코인이죠. 그로 인해 여전히 윗구간의 매수를 진행해 현재 보유 중이신 가족분들 앞으로의 흐름에 대해 상당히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서 같이 고래들의 매집을 또 더욱더 정확히 볼 수 있는 TradingView 차트로 1시간 봉으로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0월달에 상장하고 나서 쭉 폭등 흐름을 보인 뒤에 그 뒤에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며 여전히 너무나 낮은 가격 자리 안에 답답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우리 여기서 최근 시장의 흐름도 같이 함께 보시면,
자, 올해 2월달 그리고 3월달 들어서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좋지가 않았어요. 그 이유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관세 정책을 내놓으면서 좋지 않은 소식들로 인해 투심이 크게 악화가 되었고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좋지가 않았었죠. 그렇지만 그 이후에 관세 완화 소식은 물론이고 중간에 중동 전쟁이라는 악재 역시나 나와 주었지만 그 악재 역시 해소가 되면서 현재 계속해서 아주 좋은 움직임, 특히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까지 달성한 상황인데요. 자, 우리 여기서 잠깐 같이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차트도 함께 보시면 앞전 관세라는 악재로 인해 쭉 이렇게 하락세를 보여주었지만 다시금 완화 이슈가 뜨자마자 완벽히 우상향 추세, 그 뒤에 최근 아주 아주 좋은 움직임을 보이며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또 살짝 주춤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살짝 주춤하는 이 조정 단계를 거치고 있는 상황이죠. 특히나 최근 미국 셧다운 이슈가 코인 시장에서는 호재로 반영이 되면서 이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이라는 부분으로서 인정이 되면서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인 뒤에 이제 살짝 눌림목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지지 또한 완벽히 잘 받아내고 있는 상황이죠. 그로 인해 하루하루 또 알트코인들 역시 순한 펌핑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신퓨처스 종목 역시 시장에 올라온과 동시에 거래 대금과 상승 흐름을 보여줄까 했지만 그대로 꼬리와 여전히 낮은 가격 자리 안에 지지부진한 움직임으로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앞전 2위 구간 혹은 더더 앞전인 이 고점 부근의 매수를 진행해 여전히 손실이 크신 우리 가족분들 현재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너무나 막막하실 거예요. 자, 지금 전체적인 시장은 여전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우리 신퓨처스 종목 다른 코인들에 비해 변동성을 크게 보이며 또 타점을 잡기에 어렵고 애매한 위치로서 있다 보니 제가 매일매일 신퓨처스에 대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대응 브리핑 실시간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제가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고 계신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또 작은 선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저도 같이 매수를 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고 있긴 하지만 또 선행매매 때문에 전부 다 공개하지 못하고 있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제 수익률 모자이크 처리해도 보이는 거 아시죠? 자, 지금 이렇게 제 계좌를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39% 넘는 수익, 그리고 거의 20% 넘는 수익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렇게 계좌를 보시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거의 40% 가까운 수익, 그리고 또 20% 가까운 수익 또한 보고 있는 상황인데 유독 얘만 수익이 아직 없는 상황이죠. 자, 제가 이걸 왜 보여주냐? 제가 매수한 코인이 이제 한 달 안에 폭발적으로 급등이 나올 코인이에요. 여러분들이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죠. 자, 일단 첫 번째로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거기서 대장이 어떤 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우선 저는 이번 10월 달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서 올 말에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아주 좋은 흐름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는 건데, 그런 종목을 제가 하나 발견을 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지금 여러분들 얘 하나로, 이 종목 하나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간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간단히 문자 보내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무료로 엄청난 기회가 나올 종목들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지금 아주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힘들어하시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야심차게 준비해서 가져왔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로 기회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앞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줄 종목은 물론이고 또 추가적으로 제 텔레그램방 안에서 매일매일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이 포지션에 대해 실시간적으로도 안전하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매일매일 좋은 기회 꼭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자, 내일 더욱더 좋은 정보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